이 환자분도, 이 환자분은 또 집요하신 분이라 자기 얼굴 사진을 찍어서 겹쳐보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이 환자분도 마찬가지로 헤드기어 껴보세요. 마찬가지로 이제 앞니가 이쪽이 내, 내려오니까 잇몸이 이렇게 보이니까 별로, 원래는 이쁘신 분이 그것 때문에 손해를 보시잖아요, 미모를. 그래서 그 미모를 되찾아드리기 위해서 이제 헤드기어로 사용해서 여기 이렇게 올리는 그런 교정을 하고 있는데, 본인이 막 사진을 본인이 찍어갖고 막 겹쳐보는데 이 위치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제가 할 일을 본인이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너무 좋죠, 저는. <laughs> 우리는 전하고 후만 찍는데. 이렇게. 예. 그래서 이 환자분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 부분이 처져 있기 때문에 얼굴이 좀 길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요런, 요 방향으로 이렇게 bodily하게 올려서, 그래서 약간 counterclockwise 방향으로 얼굴을 잡아주면 굉장히 예뻐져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어, 뭔지 모르게 예뻐졌네? 이러는 거죠. 아, 뭔지 모르게 예뻐졌네? 근데 그게 그 비밀이 여기 있어요. 치아를 움직이는 거예요. 치아 전체를 bodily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앞니를. 그 방법이 여기 있어요. 아, 이 환자분은 또 굉장히 스마트하신 환자분이라서 헤드기어에 이렇게 소장을 또 대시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헤드기어로, 아까 잇몸이 축 처졌잖아요. 그래서 이 헤드기어 요 방향으로 이렇게 앞니 부분을 이렇게 들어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거든요. 그래서 이 각도로 들어올리게 되면 얼굴이 굉장히 이뻐져요. 나중에 옆모습이, 프로파일이. 그래서 그 효과를 이 헤드기어가 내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 스크류 같은 경우는 이 벡터를 낼 수가 없어요. 잇몸 여기에 박는 거는 벡터가 이렇게 나가죠. 근데 요 이쁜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기, bodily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게 가장 좋은 장치예요. Bodily movement가 뭐냐면, 보통 돌출 교정을 하면 물론 이제 다 잘하시는 분들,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 많죠. 뭐 저만 잘하겠어요. 그렇지만 이제 대부분은 돌출 교정을 할 때 치아가 이렇게 돌출이 돼 있으면 이렇게 끌어당기면 되거든요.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그러면 요거는 bodily가 아니라 약간 기울이는 거죠. 틸팅이라 그러죠. 근데 참 희한하게 돌출인데 치아는 안 뻗어져 있고 치아는 각도가 서 있어요. 근데 돌출이에요. 그런 경우는 이렇게 되면 완전히 치아가 안으로 다 옴니가 돼서 들어가 버려요. 근데 그런 케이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거를 bodily하게 이렇게 끌어당기면은 돌출은 돌출대로 들어가면서 치아 각도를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치아를 각도만 너무 끌어당겨가지고 사실 실제로 저희 병원 와서 아 이거 너무 이렇게 됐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치아가 너무 틸팅이 된 거고요. 요거를 bodily하게, 요거 bodily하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이상적인 치료예요. 치아 각도가 정상인 경우는. 그렇게 하면 굉장히 예뻐요. 돌출 교정도 너무 예뻐요.
그래서 치아가 뻐드러지신 분들은 틸팅을 어느 정도 시켜야 되겠지만 치아가 이렇게 정상각도이신 분들은 bodili하게 움직이는 게 굉장히 나중에 웃었을 때 자연스럽고 너무 옥니가 되지 않고 아주 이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게 bodily movement고요. 네, 그 키포인트가 헤드기어에 있고요. 너무 너무 끌어당겨서 이렇게 팍 숙여지지 않게 치아가 완전히 이게 키포인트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전치부의 토크를 서드 오더라는 토크가 있거든요. 그 토크를 제가 조정을 하는 거예요. 그게 보통은 그 장치를 제작하는 업체에 그 토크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붙이는 장치, 뭐 요즘은 뭐 정말 뭐 투명 장치 줄까요? 금색 장치 줄까요? 막 이러잖아요. 근데 저희는, 저희는 장치 장사 안 합니다. 딱 나와요. 왜냐하면 저희가 가진 장치는 틀에 특화되어 있는 장치거든요. 그러면 그 특화되어 있는 장치를 붙이고 거기에는 철사에 제가 모든 first order, second order, third order 그걸 처방이거든요. 그게 의사의 처방을 제가 손으로 다 직접 넣어요. 그럼 그 환자의 각도에 맞게 그 각도를, 전치부 각도를 줄 수가 있거든요. 그걸 넣어서 들여보내기 때문에 굉장히 이쁜 방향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거기에서 키포인트가 되는 그러니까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오 도 각도로 bodili하게 이렇게 전치가 움직일 수 있는 그 가이드를 해주는 역할을 뭐 헤드기어가 해주는 거고요. 이거는 스크류가 그 역할을 해주긴 참 힘들어요. 그 각도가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이렇게 헤드기어를 열심히 하신 분들은 너무너무 이쁘게 교정이 돼요. 그거를 제가 항상 눈으로 보고 저도 항상 찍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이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완소 아이템이죠. 환자들한테는 너무너무 예쁜 액세서리니까 하시라고. 딱 그 고정하는 기간 동안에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기간 동안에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예뻐지는 거. 그래서 그런 게 또 트위드 교정의 특성인 거죠.